독창적인 사상리론과 탁월한 영도로 우리 혁명과 건설을 승리의 한 길로 이끌어 나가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사상리론 업적을 길이 전해주는 불후의 고전적 노작들이 주체 사상 로작 전시관에 보충 전시됐습니다.
이번에 우리 전시관에는 조선노동당 제7차대에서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웅대한 목표를 제시하시고 그 실현을 위한 투쟁을 현명하게 이끄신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불멸의 사상리론이 집대성된 수십 건의 로작들이 전시되었습니다. 전시된 로작들 가운데는 조선노동당 제7차대에서 한 결련을 비롯하여 우리 당 위업의 정당성과 승리의 필연성, 주체혁명 위업 완성의 진로를 뚜렷이 밝혀주고 전당의 초급당과 당 세포를 강화해서 당의 전체적 기능과 역할을 높이는 데서 나서는 강령적 지침들을 밝힌 역사적 문헌들이 있습니다. 또한 사회주의 과학성과 진리성, 주체혁명 전통의 영원한 생명력에 관한 사상이 집대성되어 있고 우리나라를 하루빨리 인민의 자주적 삶과 존엄이 꽃피는 사회주의 강국으로 일도 세우시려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불면불위의 사색과 로고의 세계가 오려있는 고전적 로작들도 새로 전시되었습니다. 사회주의 위협 수행에서 근로단체들의 역할을 높일 때 대한 사상과 민족 간부 육성 사업에서 나서는 가업과 방도들을 뚜렷이 밝힌 역사적 문헌을 비롯하여 전시된 하나하나의 로작들마다에는 조국과 인민, 혁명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안으시고 끊임없는 헌신과 로고를 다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탁월한 사상이론적 예지가 빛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회주의 건설에서 나서는 모든 이런 실천적 문제들의 완벽한 해답을 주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불후의 고전적 로작들이 새로 전시됨으로써 위대한 수령님들의 사상과 위업을 빛나게 계승 발전시켜 나가시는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특출한 사상이론 업적을 더욱 빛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산림복구 전투에 웅대한 구상을 펼치시고 직접 사령관이 되시어 전당 전군 전민을 이끌어 전변의 세력사를 창조해 나가시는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의 불멸의 영도 업적은 강원도 양묘장에도 뜨겁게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 야외 재배장에서 우리 양매장이 총 생산량의 3분의 2에 해당한 나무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야외 재배장에도 우리 경애하는 원수님이 현지도 자옥이 뜨겁게 깃들어 있습니다. 삼복철에 무더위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 양매장을 다 돌아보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여기 야외 재배장에도 들리셨습니다. 그날 원수님께서는 야외 재배장에 어떤 수종의 나무들이 있는가고 물어주셨습니다. 그때 당시 우리 야외 재배장에는 수삼나무, 은행나무, 소나무를 비롯해서 8개 수종밖에 없었습니다. 저희 대답을 들으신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강원도 양매장에서는 동해안 지대에서 잘 자라는 경제적 효과성이 높고 관상적 가치가 있는 좋은 수종의 나무들을 많이 키울 때 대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매장에서는 경애하는 원수님께서 다녀가신 이후부터 뽕나무, 잣나무, 가래나무, 호두나무를 비롯해서 21개 수종의 300여만 그루의 희귀수종 나무들을 함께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이렇게 야외 재배장에서 키운 1000여만 그루의 나무들이 봄철 나무 심기 기간을 맞으며 지금 식수지들로 나가고 있습니다. 나날이 푸르러지는 도안의 황금산 범물산들을 생각할 때마다 산림복구 전통을 지켜선 전초병의 역할을 다시금 자각하곤 하는 저희들입니다.
주체혁명의 발원지이며 조선의 정신과 기상이 응축되어 있는 혁명의 성산 백두산으로 계승자들의 대오가 끊임없이 굽이치고 있습니다. 몸소 무릎치는 생명길을 헤치시며 군마 행군대오를 이끄시고 백두 전구의 거룩한 자옥을 새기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발자취를 따라 항일의 전구들을 편답하면서 답사 행군대원들은 성스러운 조선혁명의 역사를 온복수로 절감하며 우리 당이 그어준 혁명의 불변 침로 따라 백두의 행군길을 끝까지 이어나갈 신념과 의지를 굳게 가다듬고 있습니다. 속도전 청년 돌격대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 행군대가 배계봉 수경지를 답사했습니다. 이곳에서 답사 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주체 28 1939년 5월 조선인민혁명군 지휘관 회의를 소집하시고 탁월한 전략 전술적 방침을 제시하신 데 대한 해설을 들으며 수경지의 여러 곳을 돌아봤습니다. 혁명 전적지들을 답사하면서 그들은 위대한 수령님을 따라 살을 에이는 백두의 칼바람을 맞으며 죽어도 살아도 내 나라 내 민족을 위하여 만난을 헤치며 싸워 승리한 항일혁명 선열들의 강인성, 투쟁성, 혁명성을 가슴 깊이 새겨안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령도 따라 백두의 공격 정신으로 오늘의 정면 돌파전에서 자력 부강, 자력 번영의 승전 포성을 더 높이 올려갈 굳은 결의를 다졌습니다. 삼지연시에 도착한 답사 행군대원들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어 그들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주체 45 1956년 6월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길을 개척하시던 나날에 들리셨던 삼토공 귀틀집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봤습니다. 우리 당의 영광스러운 혁명 전통으로 튼튼히 무장하자.
우리의 전진을 저해하는 모든 난관을 정면 돌파전으로 뚫고 나가자. 청진화학섬유 공장에서 우리의 원료에 의한 인견 팔프 생산 공정을 확립하기 위한 사업을 마감 단계에서 다구치고 있습니다.
위대한 장군의 유언을 심장에 새긴 우리 공장 안의 노동계급들은 각자 연구사들과의 긴밀한 연계 밑에 인견빨프 생산 시험에서 성공하여 인견빨프 생산 원료를 국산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맞게 우리는 우리 힘과 기술로 수십 대의 설비들을 자체로 제작함으로써 우리 원료에 의한 인견빨프를 생산할 수 있는 전망을 열어놓게 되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불멸의 업적에 깃들어 있는 청진 가방공장에서도 원료와 자재의 국산화와 재자원화의 힘을 넣어 학생 가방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생산 활성화의 중심거리를 원료 자재의 국산화와 그리고 재자원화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특히 청진강산금속대학과 그리고 한북공업대학의 연구사들과의 긴밀한 연계 밑에 우리 힘과 우리 기술로 멜끈 뒤집는 설비를 이게 제작 설치해놓고 가방의 모양과 형태 그리고 편리성에서 종전보다 높은 수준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에 파견된 3대 사조원들과의 합심 밑에 그림 인쇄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는 양사기를 새로 창안 도입해서 그림의 선명도와 그리고 입체감을 정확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후대사랑, 미래사랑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평양시 안의 피복공장들에서 새 학년도 전후로 학생들에게 질 좋은 교복을 생산 보장하기 위한 사업을 다그치고 있습니다. 평양시 피복공업관리국에서는 손질 후량의 원칙에서 자재 보장으로부터 설비 이용에 이르기까지 생산 조직과 지비를 짜고들고 있습니다. 평양 피복공장, 사동 옷공장을 비롯한 관리구간의 피복공장들에서는 새로운 기술 혁신안들을 적극 도입해서 생산성을 1.5배로 높이고 있습니다.
만경대 피복 공장에서는 학생 교복들의 질 보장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피복 준비 기술의 정보화를 실현해서 종전에 비해서 재단 실수율을 훨씬 높인 공장에서는 합리적인 사입 방법들과 가공 방법들을 받아들여 원단의 소비 기준을 극력 낮추면서도 제품의 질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종업원들 속에서 기술 기능 수준을 높이기 위한 기술 전습과 한 건 이상의 새 기술 도입 사업이 활발히 벌어져 제품의 질 보장에 적극 이바지되고 있습니다. 산림복구 전투를 힘있게 벌려 모든 산들을 황금산, 보물산으로 전변시킬 애국의 마음 안고 안변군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봄철 나무 심기에 떨쳐나섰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올해부터 봄철 나무 심기 기간에 산깔나무와 산열매나무, 양나무를 많이 심을 목표를 내세우고 이 사업을 본격적으로 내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양매장에서는 잣나무 50만 그루, 밤나무 20만 그루, 찔가기나무 10만 그루, 두충나무를 비롯한 180여만 그루를 키워 지금 식수지에 내고 있습니다.
령성구역 산림경영소에서는 봄철 나무 심기에 필요한 나무모 생산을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나무 심기에 필요한 나무모를 60만 그루 정도 생산했습니다. 금야, 흑송, 잣, 밤, 세입소나무를 비롯해서 다 합해서 22조 종이 넘습니다. 지력을 높이기 위한 사업을 틀어지고 신장 2호 발효균에 의한 이런 발효 퇴비를 정보당 10톤 이상 냈고 올해 나무 심기를 위한 파종 준비를 다 거치고 있습니다.
38 국제부녀절을 맞으며 만수대 창작사 미술품 상점에서 여러 가지 기념품들을 봉사하기 위한 사업을 짜고 들고 있습니다.
38 국제부녀절을 맞으면서 많은 미술작품들과 수공예품들을 준비하였습니다. 유화나 수예, 버석화, 사진 도자기를 비롯한 작품들을 준비하는 것과 함께 기념이 되게끔 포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창작가들은 우리 여성들이 기호에 맞는 새로운 여성 장식품들을 창작하여 내놓았습니다. 금반지와 은반지 그리고 브로치를 비롯한 금속 공예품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찾아와 여성 장식품들을 찾고 있습니다.
금강산 화장품 전시장에서도 봉사 환경을 잘 꾸려놓고 손님들의 기호에 맞게 화장품들을 봉사해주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38 국제부녀절을 맞으면서 우리 금강산 화장품 전시장에서는 250여 가지 화장품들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그 피부 노화 방지에 좋은 콜라겐 화장품들과 나노금 화장품, 줄기세포 화장품들과 비타민 화장품들을 비롯한 다기능성 화장품들과 여러 가지 기초 화장품들이 손님들이 수요가 대단히 높습니다. 우리는 손님들에게 기념이 될 수 있게 화장품들에 대한 포장도 다양하게 하고 봉사 환경도 더 밝고 아름답게 꾸리는 데 힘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명절을 앞두고 기관 기업소들에서 여느 때 없이 많이 주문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에 따라 주문 봉사, 이동 봉사도 짜고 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봉사 조직을 더 짜고 들어서 38 국제 부녀절을 맞으며 찾아오는 사람들을 더 기쁘게 해주려고 합니다.
대흥 꽃상점에서는 아름다운 꽃들을 많이 마련해 놓고 봉사 준비를 빈틈없이 하고 있습니다.
38국제 부녀절에 주는 꽃에는 여성들에 대한 사랑이나 정경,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 이러한 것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받는 사람들의 경우에 따라서 적합한 꽃을 골라주게 되면 축하의 정이 더 깊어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장미, 카네이션, 칼라와 같이 사랑, 행복, 화목을 상징하는 꽃들을 주는데 나이가 많은 여성들에게는 강직한 성품과 건강장수의 의미를 담은 국화와 같은 꽃을 주고 젊은 여성들에게는 붉은색과 같이 열정적인 색깔의 꽃을 준 것이 좋습니다. 우리 상점에서는 38 국제부녀절을 맞으면서 사람들 속에서 수요가 높은 꽃송이들을 많이 준비하는 것과 함께 손님들이 기호와 취미에 맞게 꽃다발들과 꽃바구니들도 다양하게 만들어서 봉사해 주려고 합니다.
은정차의 향기가 온 나라에 차넘치게 하기 위해 강령 운종차 재배원에서 차나무 비배 관리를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밭이 7년생 차나무 밭입니다. 차나무는 한 해에 잎을 3번 수확하기 때문에 영양 성분에 대한 요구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나무들에 대한 생물화성 퇴비와 비료주기, 가지 자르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공정을 거쳐야 차나무의 영양 상태도 좋아지고 생산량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차나무 씨앗 파종과 차나무 모두를 밭에 옮겨 심기한 작업들도 기술 규정의 요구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산한 은정차 잎에는 항산화 작용이 강한 카테킨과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과 각종 비타민들을 비롯해서 사람들의 생활활동에 필요한 성분들이 들어있어 건강증진에 대단히 좋습니다.
2월이 지나가고 3월에 들어섰지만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오히려 더더욱 기승을 부리며 대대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중국의 무한시에서 첫 비루스 감염자가 발생한 때로부터 60여일이 지난 3월 6일 현재 감염증은 세계 96개 나라와 지역으로 급속히 퍼져서 세계적인 총 감염자 수는 약 10만 2천 명이며 사망자 수는 3,400여 명에 달했습니다. 이것은 이 감염증이 예측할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전염병이라는 것을 시사해주고 있습니다. 전염병 발생 초기 전문가들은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감염증이 수그러들 것이라는 견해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 상황으로서는 이 감염 사태가 많은 나라와 지역으로 더 빠르게 전파되면서 오랫동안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중국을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에서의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에서는 6일 하루 동안에 99명이 감염자로 새로 확진되어 총 감염자는 8만 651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사망자 수는 5일 하루 동안 28명 더 늘어나 3,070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편 남조선에서는 7일 현재 448명의 감염자가 새로 추가되어 총 감염자는 7,041명으로 늘어났으며 사망자는 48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구의 어느 한 병원에서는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해서 사회적 우려가 커가고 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지난 2월 24일 첫 감염자가 발생한 후 방역 대책을 제대로 세우지 않아서 그로부터 열흘 만에 10여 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해서야 보건당국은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급기야 병원 운영을 금지시켰다고 합니다. 병원에는 198명의 직원들과 120여 명의 입원 환자들이 있는 것으로 해서 현재 남조선에서는 집단 감염 사태가 더욱 크게 번져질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남조선에서는 전체 감염자의 73%가 집단 감염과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6일 14명의 감염자가 새로 추가되어 총 감염자는 1,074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감염증 사태로 해서 앞으로 도쿄올림픽 경기대회가 취소될 수도 있다는 위구심이 커가고 있다고 합니다. 만일 도쿄올림픽 경기대회가 취소되는 경우 일본 경제가 심한 타격을 받게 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울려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싱가포르에서는 130명의 감염자가 등록되고 타이에서는 48명, 인디아에서는 31명, 파키스탄에서는 6명으로 증가하는 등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에서 감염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유럽 지역에서도 감염자와 사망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감염증이 처음 발생했을 때만도 중국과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유럽에서는 이 병에 대해서 큰 신경을 쓰지 않았지만 이제는 세계적인 위험지대로 됐습니다. 유럽에서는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이 전염병이 계속 퍼져가고 있는데 6일 이탈리아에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가 4,600여 명으로 증가하고 사망자는 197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에스파냐에서는 감염자가 282명으로 늘어났으며 영국에서는 전국적으로 163명이 감염자로 등록됐다고 합니다. 유럽 지역에서는 하루 평균 감염자 수가 1,000명 넘는 속도로 증가하고 있으며 중유럽과 동유럽 나라들로 계속 퍼져가고 있습니다.
한편 날씨가 비교적 따뜻한 지역인 중동과 아프리카 나라들에서도 이 전염병이 빠른 속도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란에서는 1234명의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새로 확인되어 현재 그 수가 4,747명으로 늘어났으며 사망자는 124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편 이라크와 아랍추장국 연방 등 중동 나라들과 세네갈, 마로크, 에집트 등 아프리카 나라들에서도 이 감염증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감염증이 날씨 변화와 무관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 어느 한 의학 전문가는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감염증의 전파가 잠잠해질 것이라는 기대는 금물이라고 경고하면서 사스가 지난 2003년 여름에 사라졌다는 것은 오해에 불과하며 사스는 매우 강력한 보건 노력 끝에 통제된 것이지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렇듯 인류의 생명안전을 위협하는 이 감염증이 저절로 사라질 것이라는 기대는 버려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워싱턴주와 캘리포니아주, 뉴욕을 중심으로 21개 주에 급속히 확산되어 감염자 수가 330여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 캘리포니아 해상에 대기 중인 유람선에서 45명의 승객들에 대한 검사 결과 21명이 감염자로 확진됐다고 합니다. 현재 이 유람선에 3,500명의 승객과 승무원들이 있는 조건에서 앞으로 얼마만한 확진자가 더 나오겠는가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네덜란드에서 감염증에 의한 첫 사망자가 발생했으며 토고, 세르비아, 슬로벤스코, 카메룬, 콜롬비아에서는 감염증에 의한 첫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의한 피해가 계속 확산되고 있는 것과 관련하여 세계보건기구와 많은 나라에서 감염증의 전파를 막기 위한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총국장은 5일 모든 정부의 일치한 대응이 있을 때에만 세계 도처에서 전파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억제될 수 있다고 언명했습니다. 그는 사태가 지금보다 더 악화될 수도 대유행병 수준으로 될 수도 있다고 하면서 때가 되면 기구가 그러한 표현을 붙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란에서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것과 관련해서 전염병 방역을 위한 국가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에 따라 의진자들은 의료센터로 보내지게 되며 그들이 비루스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는 경우 자택 격리되어 치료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팔레스티나에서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이 발생한 것과 관련해서 대통령이 1개월간의 비상사태를 실시할 때 관한 정령을 발표했습니다. 이 기간 학교를 비롯한 공공기관들과 공공장소들이 문을 닫게 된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4월 초에 개최하기로 되어 있던 파리 마라손 경기대회를 10월 중순으로, 3월 8일에 예정되어 있던 파리 반마라손 경기대회를 9월 초로 미뤘다고 합니다. 세계적인 혼란과 재앙을 몰아오는 이 감염증을 철저히 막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철저하고도 신속한 방역대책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는 검병, 검사, 검역 사업을 더욱 엄격히 진행하고 비루스가 전파될 수 있는 사소한 공간들과 요소들을 빠짐없이 찾아내서 차단 격폐함으로써 이 전염병이 절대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